마가복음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. 육. 죽음과 부활. 고난의 때. 예루살렘에 이르는 여정은 십 장 일 절, 특히 삼십이 절로부터 서술되어 있다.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찬양했던 소경의 이름이 바디매오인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. 예수님께서는 바디매오를 데리고 자신께서 승리 중에 입성하실 다윗의 성을 향하여 나아가신다. 묘사했던 사건들이 즉시 또는 곧 일어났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확신시키는 일에 있어서 매우 재빨랐던 마가는 이 시점에 이르러 그 속도를 낮추어 발생하였던 사건들에 대해 날짜와 시간을 부과하기 시작한다. 즉 이튿날 십일 장 십이 절, 아침에 십일 장 이십 절, 무교절의 첫날 십사 장 십이 절, 새벽에 십오 장 일 절, 안식일이 지나매 십육 장 일 절, 안식 후 첫날 십육 장 이 절 등이 바로 그것이다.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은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때가 왔도다. 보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우느니라. 십사 장 사십일 절이라고 말씀하셨던 그 시간의 구조틀 내에 놓여져야만 한다. 예수님의 고난은 우연히 겪은 운명이나 어떤 불행의 문제가 아니었다. 성경에서 계시된 하나님의 계획대로 일이 진행되고 있었다. 인자는 자기에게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십사 장 이십일 절. 아버지께서는 자기 아들을 죄인 중에 한 사람으로서 간주하신다. 이사야 오십삼 장. 이 고난의 때에 덧붙여 십삼 장 삼십이 절. 또 다른 결정적인 때에 대한 언급이 있다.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설 때가 올 것이다. 그것은 서지 못할 곳에 설 것이다. 십사 절. 그때에 그들 자신의 메시아를 배척하였던 언약 백성들에 대해 심판이 시행될 것이다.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이루리라. 삼십 절. 그러므로 우리는 깨어 있어야만 한다. 삼십육 절, 십사 절, 삼십칠 절. 결정적인 저주. 이상의 관점에서 볼 때 유다에 의한 예수님의 체포에 대한 묘사는 감동적이어서 마음의 흥미를 일으킨다. 어느 때가 선택되었는가? 우리는 유대의 백성들이 자신들의 혁명군인 바라바를 석방시키라고 외침으로써 칼을 선택하고 있음을 보게 된다. 십오 장 육 절 이하. 유월절은 자기 구원의 기치 아래 거행된다. 백성들은 예수님을 반대하기로 결정하고 모퉁이 돌이신 그를 배척한다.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. 십오 장 십삼 절 십사 절 라는 외침이 예수님께서 재판을 받고 계시는 건물 바깥에까지 가득 찼다. 물론 그것은 대제사장들의 충동에서 비롯되었던 것이다.
예수님께서는 결정적인 저주를 받으시지 않으면 안 될 것이다. 메시아라는 칭호에 대한 그의 주장은 당장에는 무력한 것으로 증명될 것이다. 수치를 당하신 메시아는 유대인들에게 있어 더 이상 어떠한 것도 의미하지 않았을 것이다. 산헤드린이라고 불리는 맹수는 인자를 향하여 돌을 던진다. 애굽의 어두움이 예루살렘을 뒤덮는다. 참조 십삼 장 십 절, 예레미야 십오 장 구 절, 에스겔 삼십이 장 칠, 팔 절, 아모스 팔 장 구 절, 요엘서 이 장 이 절, 십 절, 삼십일 절, 삼 장 십오 절. 예루살렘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바로 그때에 애굽이 되지 않았, 않았는가? 참조 요한계시록 십일 장 팔 절, 육 장 십이 절, 십육 장 십 절. 성전의 휘장은 더 이상 필요하지 않았다. 따라서 둘로 찢어진다. 예루살렘은 심판의 때를 택했던 것이다. 부활의 소망. 복음은 우리로 하여금 늦기 전에 어떤 선택을 하도록 압력을 가한다. 베드로가 오순절에서 행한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. 사도행전 이 장 사십 절, 참조 요엘서 이 장 삼십이 절은 설교의 메시지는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나타나고 있다. 고난의 때를 구속의 때로 받아들임으로써 우리는 심판의 때를 피할 수 있다. 하나님께서는 건축자들이 버린 돌을 취하셔서 모퉁이 돌을 만드셨다. 베드로전서 이 장 사 절 이하, 시편 백십팔 편 이십이 절. 나사렛 예수는 죽은 자들로부터 일어나셨다. 십육 장 육 절. 제자들과 베드로, 이는 독립적으로 언급된다. 는 이에 대한 소식을 받아야만 했다. 용서는 그리스도를 배척하고 부정했던 자들에게까지 확대된다. 두려워 말라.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. 이는 마가복음을 여는 초두의 말씀이다. 이 갑작스러운 서두에서부터 마가는 재빠르게 갑작스러운 결말로 나아간다. 즉 십자가상의 죽음 이후 즉시 부활이 온다. 마가복음서는 우리에게 흥미를 주기 위해 쓰여진 일종의 전기가 아니다. 그것은 곧 복음을 받아들이도록 하는 증거이자 호소이다. 이는 우리 눈에 기이한 바가 아닌가. 시편 백십팔 편 이십삼 절. 하나님 아버지, 참으로 감사합니다. 계속해서 마가복음서를 배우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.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귀한 복음에 대해서 저희들이 정말 감동, 감동 있게 받아들이며 또 하나님의 영광만을 생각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달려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